방울아, 까까 있어. 봐봐. 자, 여기 넣었어. 자, 자, 어디 있어? 까까 어디 있어? 어, 없는데? <laughs> 자, 방울아 잘 봐. 까까 여기 있지? 까까 있어? 응, 봐봐. 자, 까까 어디 있어? 응? 어디 있어, 까까? 까까 어디 있어? 거기 있어? 없는데? 여기 있네. 자, 다시 한 번 더. 어, 여기 있어. 여기 있어. 자, 방울아 봐봐. 자, 자, 까까 어디 있어? <laughs> 다치면 어떡해? 여기 있네. 아이고, 까까 있었어. <laughs> 엄마가 억지로 맞추게 한다, 그지? <laughs> 맛있어? 응? 음, 연습을 좀 해야겠다. 그지?